이번 실험은 도망치는 후춧가루예요. 후춧가루가 왜 도망치는지 한번 실험을 통해서 알아볼게요. 이번 실험의 준비물 소개해주세요.
네, 이번 실험 준비물은 물, 후춧가루, 주방세제, 그리고 이쑤시개나 나무꼬지가 필요해요.
먼저 물을 평평한 그릇에 담아주세요.
후춧가루를 물 표면에 잔뜩 뿌려주세요. 자, 물 표면이 후춧가루로 가득 찼을 때 이쑤시개에 주방세제를 묻혀서 후춧가루 사이에 대어보세요. 오! 겁쟁이 후춧가루들이 도망가고 있어요.
이게 왜 이렇게 후춧가루가 다 도망가는 거예요?
물 표면에는 표면 장력이라는 힘이 작용해요. 물 분자끼리 서로 끌어당기는 힘인데요. 이 주방세제가 그 표면에 닿으면 물 분자가 잡아당기는 힘이 약해지면서 이렇게 갈라지는 거예요. 사실은 후춧가루가 도망가는 게 아니라 물이 서로 도망가는 거죠. 이번 실험은 콜라 분수 실험이에요. 콜라가 분수처럼 폭발한다고 하는데요. 이번 실험의 준비물을 소개해주세요.
우선 콜라, 그리고 멘토스, 그리고 콜라가 흘러 넘칠 수도 있으니 수조가 필요해요.
먼저 콜라를 따주세요. 평평한 바닥에 놓고 멘토스 사탕을 하나 넣어볼게요.
오!
오! 오!
이게 콜라랑 멘토스랑 무슨 작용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콜라의 탄산 안에는 이산화탄소가 들어있는데요. 멘토스의 표면은 겉보기에는 맨들맨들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오돌도돌하다고 해요. 이산화탄소와 오돌도돌한 멘토스의 표면이 만나면서 이런 거품을 일으키는 거예요. 지금도 거품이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한번 기회가 된다면 사이다나 다른 탄산음료와 또 다른 사탕과 실험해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